지금 저녁이 아니에요. Sunrise 일출을 한번 보려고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벌써 저렇게 밝아지고 있어요.
다섯 시 반에 일어났는데.
저희 제주도 살 때도, 대구에 살 때도 일출 한 번 안 보러 갔는데 <laughs> 지금 한 번도 일출 보러 간 적 없다.
어, 맞다.
또 사누르가 일출이 유명하다 해가지고
응.
가고 있는데 늦은 것 같아요. 그리고 구름이 너무 많아요, 지금.
이때까지 구름 잘 없다가.
여섯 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뜬다고 했는데 벌써 이렇게 날이 밝아오고 있어요.
맞아. 그 전에 가 있어야 되는데.
네. 그리고 베루다가 그래도 갈 날 다 돼갖고 한번 가보겠다고 나왔는데 구름도 많고 또 좀 늦은 것 같아요.
응.
<laughs> 저 내일은 다시 못해요. <laughs>
뭐 실패하면 실패하는 거지 뭐.
저 또 실패했다고 다시 하고 이런 스타일 아닙니다. <laughs>
<laughs> 해가 뭐 같은 해지 뭐. 뭐 다를 게 있나.
맨날 똑같은 핸데 그거 뭐 그거 보겠다고 <laughs> 우리도 끼 나왔죠.
그래. 맞다.
<laughs> 아, 아침부터 더워 죽겠네.
아, 아, 열심히 걸었더니.
빨리 걸어갖고. 많이 걸어가신다.
진짜.
일출 보러 많이 가시네요.
와, 딱 새벽부터 운동도 많이 하고.
안 떠요.
아, 그래.
구름이 많아요. 오, 이거 다 구름이에요 지금. <laughs> 저쪽으로 그래 좀 더 떠오르면 해가 보일 것 같기도 한데.
맞다. 구름 지나면 보일 것 같긴 하겠다.
아, 나 엄청 걸어왔네요 진짜.
진짜 빡시게 걸어왔다.
예, 이렇게 빨리 걸은 거 내 산으로 와서 처음인 것 같아요.
아, 맞다.
일몰은 좋아해가지고 보러 많이 갔었는데 다른 해외여행 가도 일출 보러 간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응. 응.
근데 망쳤어요.
<laughs> 아, 우리가 어제 어, 너무 멋진 사진을 봤다.
멋진 사진?
어.
아, 못 봤는데.
오빠 내한테 보여줬다. 블로그 있는 거. 뭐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여줬잖아, 내한테.
아, 나 그거 사진 보라고 보여준 게 아니고 시간 보라고 보여준 건데 몇 시에 <laughs> 몇 시에 시간 적혀 있길래.
아.
<laughs> 나는 그 사진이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좀 앉을까요, 우리도?
응.
아, 안 보일 것 같아요, 이거. 벌써 다 뜬 것 같아요.
아.
일출 끝났네요. <laughs> 여기 또 교훈을 얻죠. 안 하던 짓을 하면 안 돼요. 우리 주제에 무슨 일출이고 일몰이나 보지. 일몰이 훨씬 이뻐요, 여러분. 호.
아니, 그래도 여기는 sunrise가 일출이 이쁘다 하니까 한번 보러 나와봤지.
맞다. 또 일출 명소에 묵고 있는데 숙소를 또 안 갈 순 없잖아요.
그래. 응.
이게 사람이 자기 기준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기억이 이렇게 되면 우리 다시는 일출 보러 안 갈 수도 있어요.
맞다.
<laughs> 자기들이 제대로 된 거 못 봐놓고는. <laughs> 사진 보니까 이쁘긴 하더라고요. 내가 방금 봤는데.
어.
<laughs>
어. 그 사람도 그거를 찍기 위해서 얼마나 몇 날 며칠을 나와갖고.
그치. 맞다. 그래도 해는 보고 가야죠.
해.
저 구름 위로 올라오겠죠.
응.
언젠가는 지까지 깨.
그래. 올라오지.
안 올라오면 못 잡건데.
그래. 맞다. 어차피 일곱 시부터 조식이기 때문에.
맞아요.
<laughs>
자,
저놈의 게.
아침에 진짜 개들이 많이 짖네요.
어.
어, 여성분들 기겁하겠던데, 혼자 나오셨다가 막 달려오던데.
진짜. 어. 도망가기는. 그래갖고 다가가면 또 도망가.
어. 다가가면 도망가는 거는 우리가 뭐 개를 안 무서워하니까 그래 있는 거지. 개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좀 조심 좀 해야겠어요.
어, 기겁하겠더라.
예, 안 쫄면 돼요.
그래.
안 무서워하면 돼요. 저번에 저 동물원 호랑이 보셨죠? 그 정도 호랑이급 아닌 이상 솔직히 사람이 싸우면 다 이겨요.
<laughs> 맞다.
여성분들도 이길 수 있어요. 특히 얘는 뭐 바로 이기겠죠.
<laughs> 대가리를 막 때리는다.
때리면 안 돼.
<laughs>
사람이랑 개들 때리면 안 돼.
근데 물면 때려야지.
아, 물면 때려야지.
음.
물려 하면 안 되지. 해치려 하면은 대응을 해야죠.
뭐야. 물리고 있을 순 없잖아.
개놈들, 개님들이 오셨어요. 개님들이.
아, 여긴 주인 있는 게네. <laughs> 눈치를 보네. <laughs> 눈치를 봐.
해. 끝났습니다. 이게 진짜 선셋인지 sunrise인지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일출 잘 봤습니다.
아. 어.
아침부터 자전거도 많고 사람도 많고.
어, 저, 저 무리들은 또 뭐야?
여기 동네 유지들 건들면 큰일 난다.
운동하러 갔나?
어?
<laughs>
동네 유지들이다.
저희는 조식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아이 좋네. 조식 먹으러.
조식을 먹기 전에 콘프레이크는 벌써 두 그릇 뚝딱 했고요.
음료수도 없고 딱 했고요.
밥도 나오기 전에 또 이마에 들고 왔어요.
운동을 했으니까 많이 먹어야지. 빵이 폭신폭신하니 맛있어.
뭐든지 하나를 먹어도 제대로 먹어요.
맛있겠쥬?
내가 본 여자들 중에 제일 잘 먹어요. 그래서 반했어요. 배 먹으라고? 야, 마. 나 배불러. 메인 음식이 나왔습니다. Egg in a hole.
그래서
우와. 양 봐요 이거. 와, 지금 지긋한 게 시켰어요.
짱가이바구입니다.
Hello.
Hello.
<laughs> 저희는 아침에 일출 보고 조식을 배 터지도록 먹고
헤헤. 진짜 배 터지게 먹었다.
또 방에 가서 한숨 푹 잤어요. 자고 이제 일 나갔고 또 나왔습니다.
아,
카페를 한 가보려고요.
아,
다 왔어요. <laughs>
아, 다 왔다.
오, 됐어. 원래 저희가 보기에는 이쪽이었거든요. 뭐가 바뀐 것 같아요.
바뀌었어요.
원래 베이커리도 있고 이랬는데 숙소 근처로 찾아보고 온 곳인데 뭔가 바뀌었어요.
응, 응, 응.
저희들이 보던 곳이랑 커피도 안 팔고 베이커리도 안 팔고
응. 케밥 이런 거 판다.
그냥 식당으로 바뀐 것 같아요. 완전 식당.
응,
음료도 그냥 과일 주스만 팔고 또 커피 마시러 온 건데 근데 또 저희 성격상 들어오면 못 나가거든요.
맞아.
미안해서
<laughs> 뭐라도 마시고 나가야지.
네, 과일 음료 하나 먹고 가려고요.
네. 뭔가 분위기가 좀 쎄하더라.
커피 맛있다 해가지고 들어왔는데
맞아. 실패.
실패. 뭔가 이상해. 어수선하고
응, 맞아.
어둡고.
그 오빠 선글라스 껴서 타겠는데.
아,
이거는 strawberry.
Strawberry,
이거는 망고 strawberry.
Mango and strawberry. 가격이 그렇게 안 비싸가지고 그래도 안 나가고 그냥 시켰어요.
응, 맞아. 응,
한 개 한 삼십오 케이 정도 하거든요.
응,
우리나라 돈으로 한 육천 원 하겠네요.
응.
생 strawberry. 단맛 일도 없는, 음.
아, 진짜.
생 strawberry 치고는 좀 연해요.
응.
물을 좀 태운 느낌?
얼음 넣어서 팔아.
아, 얼음, 얼음이랑 같이 갈았구나. 저희 이런 말 잘 안 하죠? 막 맛있진 않아요.
어. 과일이 약간 오래된 맛 난다.
음, 솔직히 말씀드려야 되니까 다 맛있다 할 수는 없으니까 솔직히.
응, 맞아. 응.
물론 또 계속 바뀌고 있는 단계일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지.
또 오해하지 마시고 들어주세요.
응,
모든 게 완벽할 수는 없는 게 바로 여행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도 여행을 뭐 많이 다녀봤으면 많이 다녀봤고 또 뭐 다른 분들 비교해서 뭐 적게 다녀봤으면 적게 다녀본 사람들인데 첫 여행 갈 때는 막 이런 거 짜증났거든요.
응.
막 계획대로 안 되고 이러면. 근데 이제 한 십 년 넘어가니까 이것도 여행의 일부분이다 생각하고 다니니까 마음이 편해요.
맞아.
여행하면서 스트레스 받으면 그거만큼 시간 아깝고 돈 아까운 거 없잖아요.
맞다.
해변가에서 밥을 먹을까? 원래 여기 빵 먹었으면 좀 늦게 먹으려고 그랬는데 밥집으로 가야겠어요.
맞아.
<laughs> 해변길로 나왔어요.
네.
여기서 이제 또 밥집을 찾아봅니다. 그냥 보고 들어갈 거예요.
다 커서 건 것 같고.
알아본 것도 없고.
어.
바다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랜만에.
네.
어이씨, 못 보여드릴 사람이 많네요. <laughs> 확 돌리려 하다가 눈 마주쳤어요. <laughs> 이래가 유튜브 하겠나? <laughs> 그래도 지킬 거 지켜줘야지.
그래.
<laughs> 쳐다보고 있는데 대놓고 찍는 거 좀 그렇잖아요.
그래.
여기가 그 선셋 보러 가는 밑에 길이거든요.
응, 맞아.
여기도 사람 많네요.
응.
사람 없을 줄 알고 왔는데. <laughs> 오랜만에 바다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이, 좋네. 이쁘네.
오늘 바다가 뭔가 이뻐요.
어.
해 좀 아침에 따라 할 때는 안 뜨더만.
그래.
제 성격상 다시는 일출 보러 안 갈 겁니다 아마. <laughs> 그래서 살짝 빨간 거 좀 봤잖아.
그래, 맞다.
<laughs>
이쁘다. <laughs>
그럴 때 뜨락할 때는 안 뜨고 지금 막 내리쬐고 앉아있노.
그래. 그래. 지금 구름이 많아야지.
더워 죽겠구만.
그래.
<laughs> 땀, 땀 보이시나요? 땀.
반짝반짝거린다, 땀이 햇빛에. 윤슬, 윤슬. <laughs> 아.
아, 내 땀이 윤슬이야? <laughs> 네 얼굴 비치는 거 아이가? <laughs> 내 땀에.
우리는 걷는 게 체질인갑다.
아, 걷는 거 시원하기만 하면은 뭐 맘 놓고 걸으라 하면 진짜 한 이십 킬로미터도 걸을 수 있을 것 같다.
진짜.
어, 밑에가 더 활발한 것 같아.
어, 오늘 좀 그렇네.
위로 올라갔어야 했나? <laughs>
이야.
돈이 좋긴 좋네요. 이게 다 브라마.
어. 와.
보고 댕기는 것도 귀찮네요, 이거. 그냥 아무 때나 들어갈래요.
멋있다.
퓨전. Hello.
예.
야, 가격 좀 있어요, 여기.
어.
와, 검정색은 글씨고 흰색은 종이입니다. 그림이 일도 없네요. 그냥 지나가다가 들어왔는데 이게 리조트랑 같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레스토랑인 것 같아요.
음.
와, 이런 데 찾기 힘든데요, 해변가에.
맞다. 저기 해변가도 있어요.
네. 완전 해변가에 앉으려고 그랬는데 분위기가 지금 비올 분위기라서 안쪽으로 앉았어요. 이 정도. 여기 비싼 곳이다.
아, 아, 한 서비스 차지 한 십칠 퍼센트 붙어야 되겠다.
오래 있다 가자. 쟤는 사진 찍으러 갔어요. 블로그 한다고? 와, 따 이거 진짜 시원하네요. 선글라스 벗으니까 비 안 올 것 같아요. <laughs> 떠들다 보니까 음식이 나왔네요.
예. 예. 어, 어, 와,
비싼 게 비주얼이 다르긴 하네요. 와, 이거는 맛없을 수가 없는 비주얼인데.
진짜.
안 먹어봐도 맛있어 보여요. 냄새도 좋고 지금.
이야, 꽃향기 봐라. 이야, 요 계란까지. 이야, 제대로다.
음, 파스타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까르보나라거든요.
맞다. 저희 사진 한 판만 찍고요.
파스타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건 까르보나라고, 나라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건 우리나라. <laughs>
뭔데?
네.
예.
우와.
우와. <gasps> 우와, 이게 삼십 센티미터야.
세상아.
Thank you.
와.
우와.
이게 삼십 센티미터 맞나? 와.
우와.
나 이렇게 큰 줄 몰랐네.
오십 센티미터랑 삼십 센티미터 있거든요. 이 양 너무 많다. 스푼 줄까요?
스푼은 왜요? 이게 스푼으로 먹는 거 아니에요? 촌스럽게. <laughs> 이래 돌돌돌돌돌 말아가 먹는 거예요.
맛있겠다. Share plate, please. Share. Two. Yes, thank you.
뭐? 제가 이때까지 먹은 스파게티 중에 제일 맛있어요.
진짜. 이게 노른자를 섞어야 되는데. 야, 노른자가 되게 노랗네.
노른자 노래서 노른자냐?
<laughs> 아니야, 그래도 되게 노래.
<laughs>
크림이 과하지도 않고.
야, 한국에서 이 정도 비주얼이면 이만 원 넘게 줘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맞다.
야, 카페는 실패했는데 여기 진짜 추천.
진짜. 주변에 비해서는 조금 비싸다라는 생각은 했는데, 와, 괜찮은데? 이 가격이면.
봐라.
근데 이거 삼십 센티미터 만 원이면은 딱 진짜 싼 거지. 이 가격에 이 정도면은.
싸지?
응, 그래.
크기 봐라, 야.
여기서 피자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어, 나도. 솔직히 한국에서는 이 이태리 음식들 잘 안 사 먹어요.
맞아요. 이제 해외 나오면 맨날 마- 먹어.
음. 맨날 해물탕, 뭐 해장국 이런 거나 먹으러 댕기지.
그래도 우리 대구에 있었을 때는 이런 거 많이 먹으러 다녔대.
맞다. 결혼 초창기 때.
어.
<laughs>
<laughs> 제주도 오고부터는 안 먹게 되더라.
어, 이거 아이스크림.
어, 맞다.
아, 저기 있네.
응.
이야, 대박. 와, 아저씨 존재감 확실하네. 아, 저번 영상에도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호주 분들이 많아가지고 파스타나 피자 이런 게 양식이 유명하고 맛있대요.
응, 맛있다 하대. 유튜브 보면은 항상 대부분 피자나 파스타나 햄버거나 이런 거 되게 많이 드시더라고요. 로컬 직장 안 가는 이상. 그런 것만 드시지 이런 생각했는데 이유가 있네.
맛있지?
응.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양식은 좀 비싸요.
응.
이렇게 비싼 거 먹으려고 온 동남아가 아닌데 <laughs> 동남아가 좀 저렴하니까 가는 게 크거든요, 저 이거.
응. 응. 응.
저희는 유럽 갈 생각도 안 해요. 그래서.
응.
<laughs> 저희는 잘 먹고 왔어요.
네, 잘 먹고 왔어요.
사만 원 나왔네요.
네. <laughs> 서비스 차지가 한 십칠 퍼센트 붙은 것 같더라.
어, 십칠 퍼센트나?
응, 다른 데 한 십오 퍼센트 붙었.
서비스가 좋긴 했네.
어, 맞다.
<laughs> 친절하고 맛있고, 와, 비싸서 근데 뭐 한 번은 와볼만 한데요.
네. 어, 저기 피자하고 말고도 다른 메뉴가 있으니까.
네. 근데 우리 몰랐는데 나오고 나서 보니까 저희들이 여기 가고 싶은 곳에 별표 놨는 곳이네요.
<laughs> 맞다.
구글맵에.
어, 맞다.
<laughs> 저희는 항상 그래요. 찾아가지는 않고 지나가다가 들어가면 아는 데거나 아니면 별표 놨는 데거나.
응, 응, 응. 분위기 좋은데.
오늘 또 재밌게 잘 놀았네요.
네.
아침부터 일출 보고. <laughs>
알차게 있었다, 알차게.
네, 저희는 아마 또, 어, 걸어서 산책 겸 저희들의 반환점 아이콘 발리 산책했다가 음.
응. 아, 아.
들어갈 것 같아요.
네,
항상 거기가 저희 반환점이에요.
맞다.
거기 더 이상 힘들어서 못 가겠더라고요.
아,
저희가 숙소가 끝에 있다 보니까, 네, 그쪽 넘어서도 예뻐요.
응, 맞아. 응,
넘어서도 한 번씩 가보세요. 숙소 여기 중간쯤에 하신 분들은,
응. 자전거 타기가 진짜 좋아요.
네, 사람이 많이 없어 갖고 오늘 또, 또 짱가이바구를 들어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아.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바이바이.